아, 오늘 레이드, 아, 열두 시가 아직 안 됐네. 요거나 한번 하면서 좀 시간을 벌어보겠습니다. 이거 팔 단계 깨고 나니까 너무 쉬워. 좀 그게 보이더라고 이제. 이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지. 아마 아직 못 깨신 분들들 있을 겁니다. 왜냐면 도망가는 애들 때문에 거의 렌다에서 암살 해킹 같은 느낌이지. 개짜증나거든. 그래서 그 녀석들 좀 어떻게 컨트롤 하는지 먼저 얘로 날려 여기다가.
지킨다 봐라.
그러면 저게 돌면서 이제 애들을 때려주죠. 어. 그 다음에 가운데에서 요, 어, 뭐야! 아, 잘못 날렸네요. 미안합니다. 원래는 특수기를 날려야 되는데 특수기랑 궁이 같이 날라갔어요.
흔적도 없이 태워주지.
어, 어쨌든 저걸 날리고 빠르게 다시 와서 얘를 잡아야 돼. 얘를. 얘를 돌면서. 그리고 원래 여기서 이제 궁 쓰면서 같이 잡는 건데,
멘다 봐라.
자, 얘네를 또 잡다 보면 얘가 나오거든요. 대각선으로 한 번씩 나오더라고.
덤벼라.
요거는 무조건 특수기를 들고 있어야 빨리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저 녀석들은 나올 때 미리 좀 저거를 해놔야 됩니다.
저리 비켜.
얘도 마찬가지고요. 도망가는 애들이 진짜 아주 짜증이 나. 기가 막히게 짜증 난다는 거지. 얘도 만만치 않죠. 오토바이 타고 도망가니까 잡기도 힘들어 얘는 심지어.
반드시 지킨다 봐라. 도망칠 수 있을 것 같나?
애들 겁나 잘 도망가. 도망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너무 잘 도망갑니다.
방해된다.
이 버튼 눌리는 게 왜 이러지? 조금 이상한데? 지금 이쪽 왼쪽 손이 뜨거워가지고 당황스럽네.
멘다 봐라. 덤벼라.
어쨌든 요런 식으로 하면은 S 플러스로 깰 수 있습니다.
저리 비켜.
어. 이게 좀 이번에 약간 망판인데
여기서 쓰러질 순.
그 S 플러스 저기 한 거는 팔 단계는 제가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내 최후의 수단이다.
그냥 그 약간 보스 몬스터죠. 보라 색깔 이름. 걔네들이 어디에 나오는지 어느 타이밍에. 그래서 특수기를 좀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는 거. 그것만 하면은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모든
멘다 봐라.
저리 비켜.
쓸어주지! 반드시 지킨다, 봐라!
흔적도 없이 태워주지.
도망칠 수 있을 것 같나? 화낸다, 봐라!
밤이 된다.
쓸어주지! 반드시 지킨다, 봐라!
저리 비켜. 드디어 조용해졌군.
저는 내일 쉬고요. 수요일 방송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양치를 잘 하시고요. 좋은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잘 자요.